너도 서너 개만 따고 다음에 또 따자. 덜 익었어. 다음에 따고 오늘은 이것만 따가지고 가자. 이 아래쪽을 이렇게 보면 그 참외가 이렇게 골고루 사방에 많이 달려야 하는데 이쪽만 아래쪽하고 몇 군데는 그래도 이렇게 여러 개가 한쪽으로 몰려서 참외가 열렸습니다. 옥탑 그 대형 화분에 그 참외 두 포기를 심었습니다. 그 참외가 올해는 그 비가 하도 많이 와서 그 참외 두 포기를 심으면 최소한의 제 계산으로는 한 100개를 따려고 계획하고 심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잎만 위에를 보면 잎만 이렇게 무성하고 이 위에는 이렇게 딱 이렇게 두 개, 큰 게 두 개가 매달렸고 그 위쪽에는 지금 참외가 하나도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. 참외가 올해 이렇게 많이 달리지 않은 이유는 그 올해는 그 장마가 길고 비가 많이 와서 그 달리기는 많이 했지만은 한 100여 개 이상 달릴 수 있는 그런 꽃은 피었지만은 그 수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제가 보기에는 뭐 일일이 이 틈에 있는 거 세어보진 않았지만은 제가 먹을 수 있는 거로 계산해 보면 한 30개 정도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밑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런 쪽으로는 참외가 하나도 없고요. 이 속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또 한쪽 밑에는 주렁주렁 여러 개가 매달렸는데요. 이렇게 올해는 무슨 일인지 몰라도 골고루 참외가 열리질 않고 이렇게 한쪽으로 그 몰려서 참외가 매달렸습니다. 오늘 먹을 것만 한번 따보자. 오늘 먹을 것만 따고 또 잘 익으면, 올해는 이렇게 비가 여러 날 계속 오니까 그 벌들이 수정을 안 하고 이렇게 덩쿨만 무성하게 자랐기 때문에 올해는 이 정도로 만족하고 그 내년에 한번 다시 그 100여 개 따는 것을 도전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맛 하나도 없는 거 아니? 비 맞은 참외 맛 하나도 없잖아.
맛있어.
맛있다고?
비 맞은 참외가 더 맛있는 거요.
비 맞은 물 들어가가지고 옛날부터 하나도 맛이 없더라.
아유, 대롱대롱 매달린 거라 괜찮아.
그래도 이거 한 이 정도로 돼서 뭐 한 30개 따면 실컷 먹을 거예요.
어?
우와, 맛있겠다. 맛있다, 야.